자, 사회혁신 역량 교과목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은 아마 많은 교수님들께서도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실 것입니다. 실제 우리가 부딪히는 사회에서 우리 학생들이 공부하는 바, 우리들이 연구하는 바, 그리고 수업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는 내용들이 어떻게 그 문제의 해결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인가, 사회에 어떻게 맞닿아 있을 것인가, 한국 사회 문제 해결, 그리고 글로벌 문제 해결에 우리 수업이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모여있는 것이 사회혁신 교과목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2020년 1학기는 정말 특별한 상황이었죠. 코로나19로 인한 특별한 상황 속에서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여러 새로운 면들도 찾고, 아, 정말 이래서 우리가 직접 만나고 얼굴을 맞대고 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한 상황에 비대면 상황 수업이 진행되면서 몇 가지 장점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대규모 강의가 진행되다 보면은 먼 데 있는 학생들에게는 교수자가 진행하는 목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을 때도 있고 모든 얼굴을 마주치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코로나19 상황에 수업이 주었던 어떤 의미의 장점, 그리고 미래에 우리가 진행되는 수업에서 바라볼 수 있는 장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은 모두에게 똑같은 거리가 주어졌다라는 거죠. 화면 안에서 만나는 우리 학생들도 교수자와 똑같은 거리, 교수자가 바라보는 학생들의 모습도 똑같은 거리에서 바라볼 수 있다는 거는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새로운 방향에서 지금의 상황들이 갖고 있는 장점을 어떻게 살릴지를 고려해야 된다는 점을 주었고요. 무엇보다도 더 우리 마음에 와닿았던 더 큰 문제, 직접 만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비대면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특히 주목했던 점은 이 우리 사회혁신 교과목이 갖고 있는 학습 지원들, 학생들이 조별 활동을 할 수 있는 지원금이 있는 부분들이 오히려 더 크게 부각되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각 조별 활동은 학교에서는 모이지 못하지만 소규모 활동이기 때문에 본인의 건강관리를 확실히 책임지고 있는 상태에서 모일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나누면서 준비할 수 있는 과정을 가졌던 부분들을 특별히 더 강조했습니다. 한 조를 예를 들자면 한 학생은 전주에 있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서울에 있었고, 그러니까 만나는 지점이 각각의 포인트들이 6명의 조원들이 다 나누어져 있었다라면은 그 학생들의 만남 자체는 훨씬 더 많이 흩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서울에 있는 학생들이 모이고 전주에 있는 학생 두 지점만 나누고 서로가 같은 간식을 먹으면서 준비하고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을 가질 수 있었던 건 교실이라는 공간에서는 다 모일 수 없었지만 소규모로 모일 수 있는 부분들, 그 부분에 특히 주목했고 각각이 모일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줌으로 만나는 방식에 있어서도 전체 수업뿐만 아니라 각 조와 제가 개별적인 미팅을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이 참 좋았습니다. 자, 우수 학생을 선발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먼저 제가 진행하고 있는 수업의 특별한 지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별 모임이 진행되고 있고, 조별 모임을 통한 성과들이 프로젝트로 제시되고 있고, 그 프로젝트의 내용은 리서치 교과목이지만 조사론 교과목이지만 그 조사 역량이 발휘돼서 어떻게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지까지를 추구하는 내용으로 조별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약속한 지점은 모든 조에게 먼저 만점을 주고 시작하는 방식입니다. 조별 모임이 우리가 진행될 때 누군가는 좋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 학점의 중요성 때문에 먼저 앞장서서 리드하고, 누군가는 조금 불만을 갖더라도 그냥 따라가거나 혹은 누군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하겠지라는 프리 라이딩도 있는 면들을 우리가 많이 보아왔습니다. 조별 모임의 만점을 먼저 약속하고 진행되는 방식들은 누구도 빠지지 않고 이 부분에 대해서 존중받았다라는 그 상호 간의 인식, 그 부분이 먼저 작동하기 때문에 부담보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진행할 수 있었고요. 그 즐거움이 기반이 되고 학생들의 역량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발휘될 수 있었기 때문에 만점이 주어진 상태의 조별 모임의 성과, 그 퀄리티는 차등을 주었을 때보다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성과에 대해서 우수조를 선발하는 방식은 어떻게 진행되었느냐? 학생들에게 약속한 보고서가 한 차례 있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무엇이었냐면 모든 조의 발표 내용을 듣고 난 소감, 본인 조의 발표뿐만 아니라 모든 조의 발표 내용을 듣고 난 소감을 모두 받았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서 학생들이 가장 인상 깊게 여겼던 그 조를 선발해서 우수조로 선정하였습니다. 결국 사회혁신 교과목이기 때문에 교수자의 단독적인 결정보다는 학생들의 참여로 결정되는 방식으로 우수조를 선정했고요. 투표라던가 계량화된 부분이 아니라 정성적인 부분이죠. 학생들의 소감들을 면밀히 검토하고 거기에서 모여진 중지로 가장 열심히 활동한 조, 가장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둔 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과정에 대한 부분들 중요합니다. 학생들이 진행했던 프로젝트의 성과는 학기라는 제한점이 있죠. 한 학기 동안의 준비이고 상당한 아쉬움을 표하는 경우들도 많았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더 해보자 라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 친구들은 지금 이제 서머 워크스테이션이죠. 방학 동안, 즉 학기 중에 준비했던 성과들이 어떻게 이어져서 보다 더 심도 있는 사회문제 해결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전 성과들을 예로 들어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방학 중 준비를 이어서 실제 학기 중에도 지속적으로 활동이 이어지는 워크스테이션 활동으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꽤 있었습니다. 결국 그 수업 시간에 이루어진 성과들이 계속 이어지고 그 과정에서 보였던 끈끈한 우정들이 이어져서 다음 단계로까지 이어지고 실제로 이 활동들이 학생들의 장래까지도 바꾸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새롭게 사회혁신 역량 교과목에 참여하신 교수님들 먼저 마음 다해 환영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 과정을 진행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우리 교수자의 성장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공부한 바, 연구한 바, 이 내용들이 교과목의 과목의 목표로 제공되고 있는 부분들을 잘 살펴보면은 결국 우리 사회의 문제, 글로벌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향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학생들의 실제적인 활동을 통해서 보다 구체화되는 과정들은 교수자가 갖고 있는 보람과 기쁨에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부담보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다 라는 마음으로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쇼핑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편리해질까요?
그런 이미지의 대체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거는 굉장히 그 시각장애인에게 큰 도움이 되겠죠.
정보의 격차가 줄어들면서 이제 사람들 간에도 이제 사소하지만 관계가 이제 좀 더 진전될 수 있다, 이런 형태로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순하게 이미지의 정보가 조금 더 전달될 뿐이지만 이게 또 어떤 분들께는 좀 더 중요한 소통의 방법, 좀 더 사람 간의 이런 거리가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시각장애인 정보 접근성 증진을 위해서 우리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정보 접근성이라는 게 있는 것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 개발하시는 분들조차도 시각장애인들이 어떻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수많은 업체들이, 수많은 어떤 쇼핑몰, 수많은 기업들이 시각장애인을 고객으로 생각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시각장애인 또한 고객이라면 당연히 고객을 위해서 뭔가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백화점이라 그러면은 고객들이 정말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백화점의 시설을 개선한다든지 뭐 이런 그걸 예를 들 수 있는 것처럼 시각장애인이 고객이라면 당연히 정보 접근성은 개선돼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은 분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하시는 것처럼 일단 다른 비장애인 분들의 인식이 조금 개선되고 나아가서 이제 정부에서도 이제 그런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법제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다 보니 이거에 대해서 그냥 흘려버리는 그런 형태인데, 이걸 조금 더 법제적으로 정책적으로 이게 마련이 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도 좀 더 어울리게 비장애인들과 좀 더 어울리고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쇼핑 프로젝트를 통해 편해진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면 시각장애인은 더 이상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주체적인 경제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이로써 자기효능감, 생활 만족도 등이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아이쇼핑은 시각장애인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정보기기 사용이 어렵거나 작은 글씨가 잘 보이지 않는 노인, 저시력자 분들도 쉽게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아이쇼핑의 파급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아이쇼핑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다른 회사나 정부에서 이를 활용할 수 있고 쇼핑 이외의 생활의 여러 면에서 시각장애인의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아이쇼핑은 시각장애인만을 위한 어플이 아닙니다. 비장애인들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이죠. 아이쇼핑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의 사회적 경계를 지우고 진정한 차별의 완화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총 3페이지 중에서 1페이지, 총 3페이지 중화풍에 중독되었다고 한다.
지금 들리는 소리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총 3페이지 중에서 1페이지, 총 3페이지 중에서 1페이지 또 보양식.
바로 현재 시각장애인들이 이용해야 할 어플리케이션 화면입니다. 기업의 작은 개선이 그들이 들어야 할 소리를 줄이고 그들이 몰랐던 쇼핑의 즐거움을 알게 해주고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개선이 바로 아이쇼핑 사업의 목표입니다.